자, 오늘 택배가 하나 왔는데요. 요거는 야, 케이스 고급지네요. 마치 키팝 케이스 같이 생겼는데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Tesla는 송풍구 모양이 특이하게 생겨서 일반 방향제를 사용하기가 다소 껄끄러운 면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전에 이렇게 막대기로 된 모양의 방향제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크게 눈에 띄고 복잡스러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거를 구매를 해서 사용했었는데요. 제가 지금 구매한 건 아이바르 센트 큐브입니다. 이게 케이스도 그렇지만 키팝 모양으로 나온 굉장히 귀엽게 생긴 방향제인데요. <laughs> 방향제인데 키팝 모양을 하고 있는 방향제입니다. 이쪽으로 향이 발향이 되고 이 거치대를 통해서 송풍구에 안착을 시켜서 여기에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데 이게 지금은 좀 허술하게 잘 떼지는데 막상 차량에 장착을 했을 때는 잘 안 떨어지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케이스 안쪽에는 와, 패키징이 너무 고급스럽다 이거. Warranty 카드도 들어가 있는데 내용은 영어라서 뭐 사실 모르겠고요. 저는 타말파이스 향을 선택했습니다. 고체 방향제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Two week supply? 이, 이 주밖에 안 되는 건가? 고체 방향제가 들어가 있고요. 오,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이 안에다가 깔끔하게 들어가죠? 나중에 향이 다 떨어졌을 때 이 고체 방향제를 교체해야 되는데 자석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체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샤크향 가져왔네. 기존에는 이 막대형을 사용했었는데요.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Tesla 송풍구 이렇게 생겼잖아요. 적당한 위치에 이거를 끼워주고 아이바르 방향제를 딱 두면 끝입니다. 그냥 올려두면 끝인데요. 일단 보호 필름을 벗겨야겠죠? 너무 거슬리네. 와우.
오늘 함께 본 제품은 아이바르 방향제인데요. 키팝 모양을 하고 있어서 아주 귀엽고 Tesla와 잘 어울리는 방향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타말파이즈 향은 산의 따뜻한 향을 맡을 수 있는 머스크 향인데요. 고체 방향제의 수명은 이 주라고 합니다. 조금 짧은 것 같은데 전 이 주가 지나도 아직 은은하게 향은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 구매자들의 후기를 봤을 때 발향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면 은은한 거고 짓궂게 이야기하자면 발향이 약하다라는 평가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라는 짧은 사용기간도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향이 독하면 머리를 아파하는 편이라서 사실 독한 것보다는 이렇게 은은한 게 더 좋은 것 같고요. 가격은 정상가가 육만 오천 원, 리필 키트 한 세트에 두 개 들어있는데 이건 만 오천 원입니다. Tesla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방향제를 대롱대롱 달고 다니시거나 카카오 모니터 방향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번에 구매한 아이바르 방향제, 키팝 모양의 방향제도 인테리어적으로는 굉장히 귀엽고 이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